자, 지금까지 우리가 민수기를 공부했습니다. 그럼 오늘은 민수기의 구조도를 그려보면서 민수기 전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다시금 한번 새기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민수기는 어떤 책일까요? 자, 민수기는 교훈에 관한 책입니다. 우리에게 그리고 또 민수기를 듣고 있는 1차 청중들에게 교훈을 주기 위한 그런 책입니다. 그러면 무엇을 가르치려고 하는 거죠? 민수기를 통해서 어떤 부분을 정확하게 가르치고자 하는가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자, 핵심 말씀은 민수기에서 14장 22절에서 24절까지 말씀이고요. 또 32장 11절, 12절 말씀으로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14장에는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들이 1차 가나안 입성에서 실패하고 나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향해서 했던 말씀입니다. 애굽과 광야에서 그만큼 많은 이적과 기사를 보고서도 이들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말을 청종하지 않았다. 그래서 이들은 결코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지 못할 것이지만 갈렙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나를 온전히 따랐으므로 라고 했어요. 온전히 라는 말이 들어갔습니다. 32장 11절 12절에 보면 그들은 온전히 나를 따르지 않았다라고 했고 또 갈렙과 여호수아는 온전히 나를 따랐으므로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온전히라고 하는 거예요. 온전히, 온전히 따름. 히브리어로 보니까 이 단어가 물레이아라고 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채우다, 충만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민수기의 전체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으로 채웠느냐라고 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으로 채웠느냐? 10번 나를 시험했다라고 하는 말씀은 결국은 이 사람들은 하나님으로 충만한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 옛사람으로 충만해 있었다라고 하는 그 뜻이고요.
갈렙과 여호수아는 하나님으로 충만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온전히 따른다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으로 충만하고 말씀으로 충만하고 은혜로 충만한 거죠. 성막을 가득 덮었던 하나님의 영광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임재로 충만을 했어야 됩니다. 그렇지만 이들은 결국은 그곳에서 실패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구조는 어떻게 될까요? 자, 출애굽 1세대의 이야기, 그리고 출애굽 2세대 이야기. 여기는 새로운 세대. 자, 여기는 옛세대. 1장에서 25장. 여기는 26장에서 36장. 자, 그러면 1차 출애굽 1세대의 1차 가나안 입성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1차 가나안 입성. 입성을 다루는데 이것이 1장부터 14장까지 말씀이에요. 자, 그리고 15장부터 25장까지는 재정돈 및 재출발이에요. 재정돈 및 재출발. 자, 한 번 실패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한번 구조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 출발, 결과. 준비는 계수. 여기서 준비는 1장부터 10장 11절까지가 준비입니다. 자, 1장부터 4장까지 진영, 계수, 5장부터 10장 11절까지는 어떤 준비냐? 성별, 서원, 예배, 인도하심. 자, 성별은 뭐 그 진중에서 어떻게 거룩성을 지켜야 되는지, 진중에서 어떤 문제가 생길 때 어떻게 구별이 되는지, 아내가 의심스러울 때, 뭐 그리고 서운했으면 어떻게 갚아야 되는지, 그리고 또 예배에 대해서, 그리고 레위인들을 어떻게 요제로 하나님 앞에 드릴 것인지 등등등 예배, 그리고 인도하심은 9장에서 나오는 거죠. 성막 가운데 불기둥, 구름기둥, 그리고 이 인도하심, 성막의 불, 구름, 자, 그리고 나팔, 이것이 전체적인 준비입니다. 자, 출발을 했어요. 출발은 10장 11절부터 36절까지 잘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11장부터 문제가 생기기 시작해요. 환경을 원망합니다. 환경 탓해요. 음식 탓합니다. 모세는 백성 탓합니다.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죠. 하나님의 해결. 자, 그런데 음식을 탓하고 환경을 탓하는 사람들은 그냥 탓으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거기에 대한 책임을 지게 돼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앞에서 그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잖아요. 그때부터는 그들이 불평하고 원망할 때마다 징계가 뒤따릅니다. 이들이 음식을 탓했을 때 메추라기를 먹으면서 결국은 탐욕의 무덤을 만들어내요. 그곳에서 또 많은 사람들이 죽고 그렇게 합니다. 자, 그리고 12장에 가냐? 12장에 가면 여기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탓합니다. 결국은 여기서 이들이 미리암이 악성 종양, 우리가 문둥병이라고 하죠. 그것을 앓고 진 밖으로 쫓겨났다가 모세가 중보기도할 때 다시 돌아옵니다. 자, 그러면 13장, 14장은 어떻게 됐을까요? 가데스바네아에 도착을 했습니다. 40일 동안 이들이 40일 정탐. 그런데 갔다 와서 낭망을 하죠. 우리가 땅은 좋고 과일도 좋고, 그런데 여기의 사람과 여기 성이 너무 강하고 너무 견고하다. 우리는 절대로 이기지 못한다. 우리는 메뚜기다 라고 하면서 우리를 멸망하게 해서 여기로 데려왔다. 우리 다른 지도자를 세우고 돌아가자. 유턴하자.
자, 결국은 이 훈련과 이 과정을 거쳐서 결국은 여기서 실패를 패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준비를 무엇으로 볼 거냐면 훈련으로 볼게요. 훈련과 양육. 끊임없이 훈련을 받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교회에서도 훈련을 받고 양육을 받고 은혜도 받고. 그런데 출발해서 현실의 삶으로 들어왔을 때 우리는 부닥치고 있는 환경이 내가 훈련받을 때의 그 은혜를 이기는 경우가 많아요. 음식이 없어서 탓하기도 하고 환경이 너무 열악하니까 원망하기도 하고 아주 얼마나 열악했으면 원망을 했을까. 이스라엘 백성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우리의 문제죠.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는 은혜 받고 집으로 돌아갔을 때 우리의 삶은 도대체 어떤 모습일까? 우리도 여기서처럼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지는 않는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훈련받고 이 현실에서 패하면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도 패, 은혜의 열매를 맺지를 못해요. 열매를 맺지를 못하고 결국은 도중에 쓰러지고 무너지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에서 무너지는 것이 아니에요. 자, 여기서 재정돈이 들어갑니다. 재정돈, 무엇을 정돈할까요? 예배 16장에, 이건 15장, 여기는 위치, 역할, 여기는 제사장, 레위인. 자, 예배가 우선은 다시 회복이 돼야 되죠. 회복이 돼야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고라 자손의 자기 역할을 어기고 반역하는 사건이 일어나고요. 이들이 땅에 묻힌 후에 여기에 이 사건이 생기면서 사람들이 아론과 또 모세를 원망합니다. 너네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저렇게 처참하게 당했구나. 어떤 사건 앞에서 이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하신 그 결과, 이들의 죄악이 만들어낸 결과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처참한 상황만 바라보는 거죠. 그리고는 너희 때문이다 라고 하면서 결국은 또 공격을 할 때 역병이 돌아서 또 수많은 사람들이 죽습니다. 이 16장의 이야기예요. 자, 재정돈은 결국은 예배에서, 역할에서, 그리고 직무에서의 모든 재정돈이 필요해요. 왜 레위인들, 왜 아론에게만 그런 특권이 있느냐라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 여기에 아론의 지팡이에 꽃이 피게 하면서 결국은 그들의 하나님께서 주신 특권, 특별한 직무에 대해서 다시금 재확인 시켜 주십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17장에서 19장까지가 그 부분을 다룹니다. 자, 그러면 이제 출발. 다시 출발을 합니다. 과연 승리할 수 있을까요? 자, 20장부터 22장까지, 21장입니다. 21장까지. 여기서 출발을 하면서 여기가 뭐죠? 므리바. 물 없어서 원망합니다. 또 원망해요. 이 원망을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지 못합니다. 아론이 무너지는 자리입니다. 또 에돔 받아주지 않아요. 길을 되돌아가야 됩니다. 늘 환경은 열악합니다. 환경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어두운 부분만 있는 게 아니라 21장에 보니까 가나안을 이깁니다. 첫 승리예요. 출애굽에서 아말렉과 싸움에서 승리한 이후에 첫 가나안을 이겼습니다. 그것도 여기 호르마라고 하는 자신들이 패했던 곳에서 승리를 합니다. 자, 첫 번째 출발, 준비와 출발과 달라요. 원망도 있고 불평도 있고 연약함도 있지만 또 승리도 함께 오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후에 바산 왕, 옥, 아모리 왕, 시혼 등을 연이어 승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환경 탓하고 문제가 있고 결국은 싸움에서 승리하고 패하고 결국은 호르마까지 쫓겨가서 거기서 처참하게 지었습니다. 다시 정돈을 하고 갔을 때에 문제 여전히 물 때문에 원망하고 또 뭐 그것 때문에 모세와 아론이 결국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아픈 일을 겪고 또 에돔이 가는 길을 막으면서 그 애돌면서 또 마음이 힘들어서 그것 때문에 원망하고 불뱀이 오고 또 놋뱀이 하나님께서 치료를 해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달라진 점이 있어요. 이제는 호르마에서 승리를 이깁니다. 가나안을 이기고 바산 왕 옥을 이기고 아모리 왕 시혼을 이깁니다. 이전보다 더욱더 성숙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이 결국 오늘날 우리의 신앙의 모습인 것 같아요. 계속해서 처음에는 훈련받고 은혜받고 출발을 했지만 무너지고 또 다시 주님 앞에 나와서 또 다시 훈련하고 예배로 다시 배우고 그리고 나서 또 다시 삶을 갔을 때 여전히 문제가 있지만 그래도 승리하는 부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출발을 했을 때 다시 결과는 어땠을까? 다시 결과는 그러면 22장에서부터 25장까지입니다. 발람, 발락, 예, 발람, 발락이 나오죠. 결국은 여기에서 이스라엘 미디안의 그 신 바알세불에게 신전에 가서 거기에 가담했다. 결국 그들과 함께 예배했다. 그리고 음란, 그곳 여성들과 음란에 빠졌습니다. 그것 때문에 염병이 나오고 염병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죽을 때 비느하스가 우리 하나님의 질투하심을 가지고 죄 짓는 자를 창으로 찔러 죽입니다. 장막에서 죽임. 그리고 나서 염병이 멈춰졌다라고 해요. 그 후에 16장부터 다시 시작이 됩니다. 자, 다시 준비. 무슨 준비? 계수. 여기서는 달라진 것이 있어요. 땅 분할, 그리고 리더십 교체. 자, 여기에는 뭐 같습니다. 그리고 예배. 그래서 26장부터 29장까지, 그리고 30장부터 36장까지 다시 준비.
땅 분할은 어떻게 할 것이냐? 슬로브와 딸이 나와요. 딸들이 우리 아버지는 고라의 자손에 들지 않았습니다. 온 가족이 멸망당한 이 자손에 들지 아니하고 자기 죄로 죽었기 때문에 나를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께 물어봤더니 줘라 해서 땅 분할이 이루어지는 것이고요. 여호수아에게 직분을 넘깁니다. 모세가. 그리고 예배. 그리고 30장부터 또 다시 삶으로 들어가죠. 출발했어요. 33장 48절인가요? 여기까지 미디안을 이깁니다. 승리. 그리고 여기에서 루벤 지파가 먼저 동편을 차지했지만 여기에서 여기 말씀이 나오는 거죠. 32장에 너희가 여기 땅을 차지하고 더 이상 가지 않아서 다른 사람을 낙마하게 하는 것은 결국은 이것과 같다. 가나안에 들어갔다가 정탐해서 다른 형제들을 낙담한 것과 같다. 그러나 그때의 여호수아가 갈렙은 하나님을 온전히 따름으로써 또 다시 말씀 재반복합니다. 루벤 지파, 동쪽의 땅을 이미 나누어진 지파에게, 그래서 그들은 먼저 자기 가축과 가정과 아이들 이렇게 잘 살 수 있도록 성을 만들고 우리가 앞장서서 나가서 마지막 땅까지 다 찾고 나서 돌아오겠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출발. 이전 여기에 출발은 미디안을 완전히 철저하게 승리하고 돌아오는 모습을 보여요. 그러면 나머지는 여기서 분할. 이제부터 가서 있어야 될 땅 어떻게 분할할까? 레위인들은 어떻게 줄까? 도피성은 어떻게 할 것이냐? 라고 하는 부분을 다루게 됩니다. 이제는 뭐죠? 확실하게 이들은 땅을 차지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오늘 보면 끊임없이 훈련과 그리고 현실 속에서 넘어짐과 그 쓴 결과, 쓴 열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다시 재정돈 훈련하고 또 다시 가면서 조금 성장하고 또 다시 넘어지고 또 다시 훈련받고 또 다시 가면서 결국은 우리의 신앙의 여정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영적 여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 과정에서 무엇? 무레야라고 하는 온전히라고 하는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따른다는 것이 과연 무엇이냐라고 하는 부분을 다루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온전히 주님을 따르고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지금 광야에 있습니까? 그러나 괜찮습니다. 이걸 보면서 느낀 것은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다. 그리고 우리는 연약한 존재들이다. 우리는 연약하고 우리는 끊임없이 무너지지만 하나님은 전체적으로 계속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여정을 이루어 가셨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